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오십이 페이지 전도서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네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아멘. 지금까지 솔로몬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은, 즉 해 아래 이루어지는 일들이 얼마나 허무하며 무의미한지를 계속 설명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 오 장에서는 예배와 기도와 이제 하나님께 드려지는 서원에 대해서 어, 말씀합니다. 즉 해 아래 공허하고 무의미한 이러한 세상에서 해 위에 계신 이제 하나님을 하나님의 집에서 만나고 또 예배할 때에 비로소 이제 영원한 행복과 가치 있는 삶이 된다는 의미로 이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는 이유이기도 하죠. 우리가 하나님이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그 마음으로 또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더 자고 싶어하는 그런 몸을 일으켜서 이 추운 날씨, 오늘은 또 눈도 오는데도 뚫고서 이제 이 자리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제 인생의 정답이십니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 나올 때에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을 일 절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 발을 들일 때에 주의하라는 것인데 무엇을 그럼 주의해야 되느냐? 바로 우리의 중심입니다. 중심.
그저 제물만 바치고 형식적인 제사만 드리면 되는 것이 아니라 살면서 행한 악을 회개하지 않고 버젓이 아무렇지도 않게 종교적인 의식만으로 치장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십니다. 살면서 죄악을 범치 않는 사람은 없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이제 자신의 죄악을 깨닫고 그리고 뉘우치고 회개하는 마음이 없다면 하나님은 그가 드리는 제물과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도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멸시한 사울의, 사울 왕에게 사무엘 선지자가 이렇게 말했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러니까 제물과 제사가 필요 없는 것이 아닌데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데 그 중심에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는 예배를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예배를 찾는 대상이 다르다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 자신은 어떠한가를 이제 늘 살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죄악을 깨닫지 못하고 우매한 모습으로 감히 하나님을, 거룩하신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버지로 친근히 대하는 것은 필요하지만 죄를 가지고도 가볍게 대할 수 있는 그런 분으로 여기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을 무시하는 것이고 겸손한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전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요, 우리는 땅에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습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그런 차원이 다른 그런 차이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늘과 땅 차이, 아니 그보다 더한 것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실질적인 그러한 차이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와 전혀 다른 분이십니다. 지극히 높은 거룩하신 하나님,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기도를 드릴 때에, 기도를 가르칠 때에 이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만 그 전에 하늘에 계신 분으로 먼저 가르쳐 주신 것이죠. 종교개혁자 칼빈의 말처럼 하나님은 고귀하시며 전능하시며 불가해한, 즉 우리의 이런 지식과 이성으로 머리로 다 측량할 수 없는, 도저히 판단할 수 없는, 우리는 육적이고 세상적인 그러한 방식으로 그렇게 헤아릴 수 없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시편 백십오 편 삼 절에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날씨가 좋은 날에 이제 높은 하늘을 바라보면 예, 얼마나 광대하고 아름답습니까? 맑고 높은 하늘을 바라보면은 정말 하늘에 내가 빠져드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는데, 저 넓은 또 하늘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끔 이제 넓은 바다를 또 바라보게 될 때에, 또 높은 산을 바라보게 될 때에 수많은 나무와 동식물들을 하나님이 다 만드셨구나. 아, 이걸 다 다스리고 하나님이 유지하고 계시다는 게 얼마나 대단해 보입니까? 그러니까 이 땅에 유한한 존재인 우리가 감히 헤아릴 수 없는, 우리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놀라운 분이신 바로 그런 하나님이시죠. 그렇다면 얼마나 겸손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얼마나 겸손하게 과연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이 절대로 감히 함부로 하나님께 입을 열 수 있는 존재가 사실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위대한 말씀에 늘 귀를 기울여야 하는 존재입니다. 물론 부르짖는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성급한 마음에 많은 말을 하는 중언부언의 기도, 자기 중심적인 기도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예를 들어서 이제 대표 기도를 한다라고 할 때에 기도가 설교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설교하는 것처럼 기도하는 경우가 있는데, 또는 꼭 누구 들으라는 것처럼, 또는 자신의 성경 지식을 자랑하듯이 대표 기도하는 경우가 있다면 그것은 은혜가 되지 않고 또 하나님께도 기뻐 받으시지 않는 그런 기도죠. 기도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언제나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하나님이심을 인식하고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겸손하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렇게 감사하면서 다 맡기면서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부로 기도하지 않는 최고의 예방책이 뭐냐? 바로 말씀을 잘 듣는 것입니다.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늘 경청할 때에 우리는 함부로 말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세상에 여러분 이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을까요? 왜 사람들은 세상에 들리는 말들에 좌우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바른 길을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길을 모르니까 이제 여기저기 이제 기웃거리고 그렇게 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래도 해결이 안 되니까 걱정이 떠나지를 않죠. 또 새로운 상상을 해보고, 오늘 이제 본문에는 꿈이, 걱정이 있으면 꿈이 있다 그랬는데 그 꿈은 이제 상상하는 것, 공상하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이 시끄럽고 요란한 것은 다 참된 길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길이 어디에 있을까요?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 우리 강단에 보면은 뭐라고 돼 있어요? 무엇이 길이다? 그렇죠. <laughs> 답이 여기 딱 우리 강대상 배경 현수막에 딱 있잖아요. 배경 배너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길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길을 주신 것이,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면 참 행복의 길이 열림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 절에서 칠 절의 이 서원에 대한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먼저 경청할 때에 함부로 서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서원한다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표현이기도 하죠. 하지만 괜히 조급한 마음에 이제 서원하게 되면은 안 하느니만 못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는 서원이 신실하지 못해서 부도수표처럼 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괜히 공수표 날리는 것처럼 그렇게 서원해놓고 지키지 못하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신실하지 못한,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일인 거죠. 그 서원을 무조건 지켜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인내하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기다리지 못할 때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할 테니까 하나님 이렇게 해달라, 이게 이런 서원을 할 때가 있는데 그것은 조급한 마음에 하는 잘못된 서원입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마음이 들 수도 있고 그래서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것이 믿음이죠. 바로 이런 불안과 싸우는 것이 믿음입니다. 결국 지나고 나면 하나님께 맡긴 것이 내 힘으로 아등바등 그렇게 애쓴 것보다는 수백 배, 아니 그 이상으로 나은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스리시는 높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신데 얼마나 아름다운 계획을 가지고 그렇게 행하고 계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해야죠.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함으로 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며 조금만 더 참고 기다리시면 그럼 반드시 가장 좋게 일하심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솔로몬의 말대로 이 땅을 사는 우리의 삶은요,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냐? 주어진 하루하루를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그 말씀을 듣고 뒤따라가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말씀을 뒤따라가자. 아멘이십니까? 말씀을 뒤따라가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뜻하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요, 가장 선하고 아름답게 완성되는 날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된 삶을 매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시간에 복음성 우리 찬양 드릴 때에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따라가겠다고 하는 고백을 함께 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오늘 이곳에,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우리 매일의 삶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듣는 것으로 시작되고 그 말씀을 뒤따라가는 삶이 될 때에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가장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습니다. 겸손한 신앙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높으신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요, 가장 완벽하고 아름다운 계획을 다 차근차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만을 경외함으로 늘 말씀의 뒤를 잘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또한 교회를 바로 세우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어, 기도하시고, 또 부재중에 계신 목사님에서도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오늘도 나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또한 시작하고 하나님께 귀를 기울일 때에 하나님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조급하고 성급한 마음으로 실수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다시금 일으켜주시고 우리를 다시금 바로 세워주시는 하나님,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다시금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며 아름답게 이루시는 분이심을 신뢰함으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부재중에 계신 목사님 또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민교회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온전히 세워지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복된 우리 성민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드려지는 모든 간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상달되며 하나님의 선하신 응답을 경험하는 귀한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